야, 거기 아니다. 야, 돼지 새끼. 개빨라. 야. 두두두두. 쉬는 날에 쉬게 좀 냅두라고? 그럼 나랑 일주일에 3번 하기로 했는데 지금 3번을 채우려면은 이렇게 열심히 해야죠. 안 그렇습니까? 그리고 봉준 왈, 오리야, 진짜 난 괜찮으니까 맨날 와라 라고 봉준이가 먼저 매일 운동하고 싶다고 저한테 말을 했기 때문에. 사람 너무 많네. 부끄럽게. 플래카드 들고 올걸. 부끄럽게. 근데 왜 이렇게 놀래키면은 반응이 예상이 되지? 이럴 것 같은데? 아, 씨, 도라이인가? 미친인가? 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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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, 왔는데 내 눈 마주친 것 같은데. 야, 나 어떡해. 야, 왔다. 지 혼자 올라온다. 어떡하는데. 쟤 어디 간대? 쟤 어디 가? 쟤 뭐 먹는데? 저 새끼 뭐 먹는다, 이거. 찍는다. 저거 뭔데? 오, 무 17차 사는데요? 오.
뭔데?
야, 거기 아니다. 야, 돼지 새끼. 개빨라. 야.
이게 뭔데?
아니, 운동해야지.
니 언제 왔는데?
30분 전에.
미친놈. 야, 어디서 대기하고 있었냐?
나? 저기 니 올라오는 데서. 근데 사람들이 니 방풀했다는데.
방풀했지, 당연히.
<laughs>
햄버거 살까 고민했는데.
아, 역시 주작이었네.
햄버거 샀어야 됐는데.
물 주작.
아, 근데 오리야, 오늘 왜 레깅스 입었어?
사람들이 뭐라 하지.
아, 뭐라 했는데?
옷 꼬라지가.
아, 왜? 아, 너 그런 거 안 입어도 이뻐. 아, 진짜로. 어?
아니야.
안 입어도 이뻐, 오리야.
아니야. 니나가 더 예쁘지.
그건 맞지.
아, 근데 진짜 오리야, 나 이거 봐봐. 체중계 거짓말 안 하는데 말은 하지 마, 시청자들한테. 왜냐면 24일날 공개해야 되니까.
아. 뭐 처먹었어? 뭐 처먹었어? 솔직히 말해, 뭐 처먹었어? 솔직히 거짓말 하지 않아, 진짜야.
안 먹었어.
먹었잖아, 솔직히 말해.
아, 진짜 안 먹었어.
아, 진짜 안 먹었는데 이럴 수가 없어.
아니, 물을 진짜 많이 마셨어. 그래, 물배야, 물.
물 빼라, 이게 말이 되나?
맞아, 진심이야.
아니야.
아, 맞다니까.
뭐 먹었지, 솔직히.
아, 진짜로.
아, 솔직히 뭐 처먹었네!
안 먹었어.
바나나만 먹었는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!
안 먹었어, 진짜 안 먹었어.
먹었네.
진짜 안 먹었어.
가린 언니 걸고 안 먹었어?
진짜 안 먹었어. 바나나 나무를 먹었다라고 하는데.
아니.
유지하고 있잖아. 유지가 좋은 거야.
아니, 근데 너는 진짜 이 몸무게에 지금 네가 밥이 먹고 싶다는 소리가 나오나?
어. 유지하고 있잖아.
아, 유지를 하면 어떡해.
씨발, 다시 찐 사람도 있어! 아니, 근데 농담 안 하고 봐봐.
근데 빠지긴 빠졌어, 진짜.
완전, 아, 만져봐봐. 아니, 원래 존나 딱딱한데 지금 개말랑말랑해.
말랑말랑.
봐봐. 근데 너 등산 왜 갔어?
아이고, 몰래, 뭐야.
아, 약한 척. 우리가 가자 할 땐 안 가더니?
맞아.
어?
너 진짜 고마미니?
아니, 얘기를 들어봐봐. 둘이 방송을 하고 있었잖아, 그때. 근데 나보고 가자 그랬잖아. 봉준이 형 방송하고 있을 때 나 뭐해? 일하지. 일해야 돼서 안 간 거지. 그거 오늘 아침에 뭐야?
근데,
휴방이었잖아. 휴일이지. 휴일이라서 그거 같이 그냥 등산 좀 간 거지.
씨발, 완전.
그리고 그거 뭐 악마 형이 등산 가서 공유 뒤통수 때리면은 막 뭐 치킨 준다, 양주 준다, 막 그거 해갖고 갔다 그러는데 그것도
아유, 니가 씨발 치킨 준다 해가지고 거기 가, 이 새끼.
그래갖고 내가 그것도 그냥 다 드립이라고 안 받아도 된다고 다 했어.
어? 그냥, 법인카드 그냥 한번 긁으면은 치킨 한 15개씩 사 먹을 수 있는데 뭔 치킨 한 마리 준다니까 뭔 간다는 개소리를 하고 앉아있어.
그래서 그것도 안 받는다고 했다니까, 나.
그래, 안 받는다고 했는데 근데 갔네.
와, 진짜, 씨.
근데 왜 이렇게 요즘 질투가 심해지셨어요?
그러니까. 어?
여기도 그렇고 저한테도 그렇고.
어, 질투가 아니라 우리가 가자 했는데 안 가고 너는 그 뭐냐, 고은이가 가자고 하니까 가니까 그렇지.
<laughs> 어? 그래, 그래.
형 그러면은 토요일날 오리가 등산 가자 그러고 유인아님이 등산 가자 그러면 누구랑 갈 거야?
그리고 얘 고은이 방송 시작부터, 어?
나 오리.
뭐라고?
나는 오리랑 가자, 윤이나랑 가냐 하면 나 오리랑 가는데?
어버버 하지 말고.
응, 응.
왜?
어?
왜 나랑 가?
아이, 너랑 가야지. 그래. 와, 봐봐. 쟤 말하다가 또 가는 거 봐.
난 너 말아.
아니 저거 꽂으려고 찍고 있잖아.
아니, 제 고은이 방송 시작부터 끝까지 그 방에 있다고.
아, 씨.
거의 네 매니저 아니고 고은이 매니저인 줄 알아.
와, 근데 내가 그거 뭐라 했거든? 근데 터치하지 말래. 자기 휴일날 지가 본다는데 뭔 상관이냐.
아니 없는 말을 지어내네.
아, 진짜로.
맞잖아, 너 어제도, 막 고은이 노래하는데 그거 보기 얼마나 힘든데. 너 그 고은이 노래 듣고 있었잖아?
나 추루미님 보고 있었는데?
아주 오랜 시간 나 하나 지켜준 사람.
미안해요.
추루미 보고 있었는데?
아니, 너 고은이 방 계속 있던데? 내가 다 봤는데?
아니, 근데 왜 내가 어디에 가고 그런 걸 왜 계속 나 계속 찾아다니는 거야, 너?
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네가 존나 채팅 치고 있잖아, 거기.
맞아. 네가 채팅 겁나 치니까 그냥 보인 건데?
아니.
안 찾아다니고? 할 말 없죠? 할 말 없죠?
왜 날 갖고 그래? 아니, 왜 여기서 면 맞고 나한테 화풀이냐고, 너는.
빈큐바.
뭐야?
덤벨 어딨어, 덤벨?
그거 나한테 찾는데.
뭐하는 찾지? 근데 덤벨 어딨냐고.
덤벨?
응. 아, 근데 덤벨 그거 가벼운 거 말고 무거운 걸로. 한번 줘봐.
3kg짜리인데, 이거?
3kg밖에 없어? 10kg짜리 해야 되는데. 3kg 안 되는데.
덤벨 그것도 그때 누나 갖고 오라고 그래서 갖고 왔는데, 30kg 낑낑 짊어 메고 왔는데, 그때 집에 데려다 달라니까 안 데려다 줬잖아, 그때도.
어. 아. 아니, 와, 내가 안 데릴러 준 거냐?
내가 10분 동안 그 무거운 거 30kg 들고 집까지 걸어갔는데.
못 데릴러 준 거지? 와, 내 그때 차에 짐 있어가지고 탈 자리가 없어서 안 돼.
아, 핑계. 너무한 거 아니냐, 진짜.
아, 진짜 급이 금해라고.
아, 근데 그건 좀 너무하네.
아니, 탈 자리가 없었다니까.
그건 좀 너무하다.
진짜야. 야, 너 때문에 자꾸 사람들이 나한테 부산 민이라고 하잖아.
그게 왜? 그러면은.
걔가 서울 오리다. <laughs> 걔가 서울 오리다. 내가 언니다.
아, 개꼰대. 아, 씨.